안녕하세요, Horror 김효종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로부터 시작하는 POE입니다. 지금까지 핵슬 게임을 좋아하지만 POE는 재밌겠다, 하지만 두렵다라는 생각 때문에 쉽게 입문하지 못했는데요.
옛날에
이번 3.24 네크로폴리스 시즌에 입문해보려고 합니다.
예전에
사실 먼 과거 제가 프로게이머 시절에 휴가기간 깔짝 해보긴 했는데 이건 완벽하게 기억이 하드 리셋되어서 생 뉴비로 하겠습니다.
클라스 패스 처음 보는데 이건 뭐야?
그럼 제가 시작하면서 참고한 그리고 참고할 영상과 프로그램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 이거 선택해야 돼.
뉴비이다 보니 자아 없이 무작정 따라하기 영상이니 참고해주세요. 먼저 도움을 주신 생방송 시청자분들께 감사 인사드리고, 다른 분들의 영상을 참고해서 재가공하는 영상인데 미리 말씀 못 드리고 독거한 부분에 대해서 죄송합니다.
아, 그래요? 지금 안 찍어도 되고요? 각각의 지도가
그래도 뉴비들을 위해 영상을 제작해주신 이분들께 무한한 감사 인사드립니다.
이건 엑스레이. 일단 지금은 너무 안
바로 시작하죠.
맞아.
참고로 영상들은 영상 더보기란에 링크 달아두겠습니다. 첫 번째로 그래픽 설정이 필요하겠죠. 핑크쿠마님의 이 POE 3.24 게임 최적화 설정이라는 영상입니다. 이 영상을 보면은 핑크쿠마님과 카키카키님이 POE 그래픽 설정에 대해서 알려주시는데 일단 따라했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참고할 빌드의 스킬 트리와 아이템을 알려주는 프로그램 POB입니다. 링크 타고 들어가면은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그럼 아래로 조금 내리셔서 우리는 처음 다운받아 보는 거니까 처음 한글 POB 버전 다운, 그러면 이걸 누르셔서 다운받으시고 이후에 업데이트 필요하다 뜨면 업데이트를 하면 되는 것 같은데, 사실 저는 업데이트가 계속 준비됐다고 뜨는데도 프로그램 실행은 되기 때문에 굳이 안 해도 되는 것 같습니다. POB를 키면은 이게 홈이 나오고 클릭하게 되면은 이렇게 Path of Building이라고 나옵니다. 그럼 새로 클릭하시고 가져오기 내보내기 클릭하면은 보통 우리가 참고할 만한 그 영상들 보면은 링크 달아주셨을 거예요. 그럼 그 링크를 복사해서 여기 가져오고 빌드 가져오기 누르면 되겠습니다. 가져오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트리, 와, 복잡해 보이죠? 하지만 이렇게 다 잘 찍어 주셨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트리와 스킬, 어떤 스킬 gem들을 사용하는지, 그리고 아이템은 어떤 옵션을 봐야 되는지, 이런 식으로 알려주게 됩니다. 세 번째, 게임을 시작하면 아이템들이 정말 많이 나오잖아요. 그럼 쓸모있는 아이템 구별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우리는 필터를 적용할 겁니다. 영상 더보기에 있는 링크를 타고 오셔서 게임창에 로그인 하시고 1위부터 6위까지 필터 이름을 클릭하고 이 팔로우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를 6개, 상위 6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이 홈페이지에서 들어오는 방법은 PoE 계정명을 클릭하시고 아이템 필터를 누르면 똑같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에서 아이템 필터 랭킹 누르면 처음에 보여드렸던 그 사이트가 나오게 됩니다. 그럼 이렇게 팔로우를 마쳤으면은 인게임으로 가야 되겠죠. 인게임으로 가서 이 설정에 게임 그리고 아이템 필터를 누르시고 쭈루룩 우리가 팔로우한 게 나옵니다. 그래서 처음엔 1번으로 시작해서 6장부터는 2번, 그리고 매핑부터는 3번 이런 느낌으로 넘어가면 된다고 합니다. 자기가 필요 없는 아이템이 좀 많이 나온다 싶으면 다음 번호로 업그레이드 하면 된다고 하네요. 네 번째, 이제 아이템을 먹게 되면 거래를 해야 되는데 우리 뉴브들은 시세를 모르죠. 그래서 시세를 쉽게 검색해주는 프로그램입니다. 이지바비님의 여기 POE 101 드디어 어웨이큰 POE trade 한글화 성공했습니다 란 영상을 보게 되면 이 다운 링크도 나오고 어떻게 사용하는지도 자세히 설명해 줍니다. 다섯 번째, 이제야 우린 기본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럼 게임을 시작해야 되는데 액트 미는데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으니 그걸 단축해주는 액트 밀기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시는 트밀기
게이머 비누님의 PoE 초보라면 혹은 부캐를 키운다면 이 영상을 따라 액트를 미세요 라는 영상인데 이걸 보면서 밀면 우리 뉴브들이 무지성으로 미는 것보다 훨씬 빨리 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세쯤 가이드를 따라 진행하셨 밀었던
참고로 전 모니터가 더 있다 보니 오른쪽에 틀어놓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픽 한번
자, 이렇게 우리 뉴브들의 준비는 끝났습니다. 이제부터는 뭐 유튜브를 검색하시거나 아니면 따로 뭐 지인들한테 받으시거나 뭐 그런 식으로 스타터 빌드를 정하셔서 플레이해 주시면 되는데, 참고로 전 이번 시즌 시작은 김김두부님의 번개화살 스타터로 시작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엑셀로도 정리해 주셔서 감사하게도 입 벌리고 따라할 예정입니다. 참고로 생방송에서 시청자분들이 말하기로는 사실 스타터로는 어떤 걸 하던 다 게임을 수월하게 할 수는 있다. 그냥 보기에 재밌어 보이는 거 해라. 그런데 참고는 해라. 뉴비하기엔 공격 밀리보단 주문이나 덧토템 빌드가 더 쉽다. 그리고 이번 시즌은 대마법사 모식갱이 재미 상향 먹여서 그걸 이용한 빌드랑 DD 시체 폭발, 그리고 고유의 강자인 핵불지와 덫 종류들, 너프 먹었지만 그래도 좋은 번개화살과 토샷이 괜찮을 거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럼 우리 모두 POE에서 만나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든 환영입니다.